오늘은 어, 저희 집에 어, 오신 어, 지인분 차인데요. 어, 이번에 나온 차라고 하네요. 렉스턴 스포츠 칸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노루모이세는 어, 이 차량은 요즘 차량 나오는 거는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외관상 음, 느끼는 대로 어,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 차를 구입을 하실 때 노루모이생 같은 그런 마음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외형으로 봐서는 차량은 상당히 크네요. 이게 칸하고 스포츠하고 뭐 두 종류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지금 차축 어, 휠 베이스라고 그러죠. 앞타야하고 뒷타야 사이 간격이 상당히 넓습니다. 아주 넓고요. 음, 그래서 사륜인데요. 이 사륜이라도 이 휠 베이스가 길면은 음, 이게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 하면은 어, 이 험로를 다니다 보면은 도로 상황이 아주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약간 약간 톡 튀어 올라오는 그런 곳이 있죠. 그런 데는 앞바퀴가 넘어가고 뒷바퀴가 채 넘어가기 전에 가운데 이 스테프 쪽에 닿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길이 넓으면은 지그재그로 해서 나가면 되는데 좁은 길에서는 어, 좀 응용이 필요하겠죠. 어, 앞, 앞바퀴나 뒷바퀴에 돌을 구워 가지고 넘어간다라든가 그런 애로사항이 있겠네요. 차축이 타이어가 조금 인치업을 할 수 있으면은 더 어, 타이어를 큰 걸로 꽂아 가지고 차를 조금 높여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오프로드를 다니려고 하면은 온로드 같은 경우는 뭐 충분히 어, 가능하고요. 외형은 아주 얄쌍하게 어, 잘 나왔는데요. 어, 타이어는 어떤 걸 쓰나요? 타이어는 음, 보니까 이오오에 육십에 십팔이네요. 십팔을 이게 기본 장착돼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뒷모습을 한번 볼까요? 어, 뒷모습은 그렇게 이쁘지는 않습니다. 화물이기 때문에 어, 이쁘지는 않는데 어, 카메라가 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한 대, 한 대가 있고요. 어, 이거는 뭔가요? 어, 이거는 견인고리식인가요? 음, 이게 견인고리 같습니다. 이게. 어허, 이걸 뭘, 그 외지, 외제차들이 이렇던데, 이 끼워 가지고 어, 고리식으로 해서 거는 것 같습니다. 어, 차량은 전반적으로 외관은 음, 괜찮은데 뒷모습은 마음에 안 드네요. 뒷모습을 조금 더 이쁘게 좀 뽑아줬으면은 화물차지만은 어, 괜찮을 뻔했는데, 자, 뒷모습은 어, 하드캡을 씌워서 어, 그렇긴 한데 이 뒷범퍼 쪽이 조금 어, 노르무이세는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범퍼가 약간 좀 크롬식으로 해서 어, 좀 제작을 했던가, 안 그러면 약간 좀 뒤로 조금 더 튀어나오게 해서 좀 했으면 좋았을 법한데, 그냥 밋밋한 게, 아, 그냥 좀 보기는 그렇습니다. 음, 적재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탑을 씌워 놔 가지고, 아, 음, 적재함은 어, 어, 일반, 어, 렉스턴, 음, 요 칸이나 비슷하고 적재함이 조금 더 크, 크겠네요. 뭐 이, 이 종류의 차량은 노르무이세는 많이 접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산골에 있다 보니까 뭐 밖에 시내 나가면 가끔 한 번씩 보는데요. 이렇게 세세히 보는 거는 처음입니다, 사실. 예, 대루등도 요즘은 아주 얄쌍하게 잘 나오네요. 근데 이게 한번 깨지면은 이게 참 수리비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음. 아, 자, 실내를 한번 볼까요? 음, 음. 아, 예. 어, 우드로 되어 있지는 않네요. 크롬으로 이렇게 일부 좀 되어 있고요. 윈도우, 윈도우요. 음, 안에는 내부는 한번 볼까요? 내부는 그렇게, 아, 실내는, 아, 그렇게 좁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음, 어, 시트는 이 가죽으로 씌워져서 이렇게 나왔고요. 음, 아, 실내를 한번 볼까요? 약간 좀 지저분한데, 어, 자동 변속기네요. 자동 육 단에 후진 일 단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대시보드는 야, 진짜 얄쌍하게 나왔네요. 음, 차량의 노루모이센이 가지고 있는 갤로퍼 보다가 이 차량을 보니까 아, 많이 아, 좀 승용차감이 엄청나게 나네요. 이게 뭐 사륜이라고 하는데 사륜 느낌은 크게 나지 않고, 어, 승용차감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음, 미끄럼 방지, 고 이거는 언덕 주차한 것 같습니다. 음, 음, 핸들에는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 뭐 각종 기기들을 조종할 수 있게 해놨고요. 음, 예, 시동 스위치도 이렇게 키가 아니고 이렇게 스위치로 되어 있네요. 어, 노루모이센은 리뷰를 할 때 많은 명칭은 모릅니다. 요즘 나오는 차량의 명칭은 잘 모르고 노루모이센이 세련된 그런, 어, 명칭은 잘 하지를 못합니다. 그 점을 이해해 주시고요. 어, 쉽게 말해 구닥다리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옛날, 처음부터 옛날 명칭이죠. 이건 사이드죠. 요즘 사이드요. 옛날 우리는 사이도라고 그랬죠. 사이도. 사이도. 어. 그리고는 사륜, 사륜, 이게 이에이치, 사에이치, 사엘 이렇게 요어서 조종하는 거고요. 음, 아주, 어, 전체적으로 실내는, 어, 화물차보다는 승용차감으로 많이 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노루모이센의 느낌은요. 음, 엔진 룸을 한번 볼까요? 음. 어, 엔진 룸인데요. 어, 엔진은 사 기통에, 어, 이 점 이가 안 되네요. 어, 엔진은 그렇게, 어, 뭐 대행은 아닙니다. 기름은 경유고요. 어, 뭐 정비하기는 하이사 다른 승용차에 비하면은 많은 공간은 있네요. 어, 이쪽으로도 보니까 이 뭐 캡, 캡 드러내면은 정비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어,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은 뭐니뭐니 해도 엔진 쪽에 정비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는 차량이 노루모이센은 개인적으로 차량을 오래 갖고 있는 입장에서 상당히 유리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야 자가 정비를 하더라도 그렇게 힘이 들지 않거든요. 이 정비할 수 있는 공간이 협소하면은 자가 정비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음, 다행히 엔진 공간은, 어, 넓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릴은 아주 큼직하게, 어, 멋있게 나왔네요. 룸미러에, 어, 엘이디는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자, 문을 오픈을 하면 이렇게, 어, 엘이디가, 어, 비상등이죠. 비상등이 켜지면서 이렇게 문이 열리고요. 열리는 걸 해, 해보겠습니다. 열리면은 라이트가 켜집니다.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라이트가 켜지는데, 이거는 물론 뭐 야간에는 상당히 좋, 좋겠죠. 잠깐 들어왔다 꺼지는 거겠지만은, 근데 이게 배터리 소모량이 많지 않을까 노루모이센은 생각을 하네요. 어, 이런 차량은 글쎄요, 배터리 소모량을 다 체크해 가지고 감안해서 차를 제작을 했겠지만은, 그래도, 어, 배터리 수명이, 어, 저렇게 라이트가 켜지는 거하고 안 켜지는 거하고는 차이가 좀 있겠죠. 이상 이것저것 봤는데요. 어, 어떻게 보셨나요? 어, 잘 리뷰라고 할 수도 없겠죠. 그냥 차량 그냥 구경하는 식이죠. 구경하는 식. 근데 노루모이센이 개인적으로 차를 신청을 해서 신차 구매를 한다라면은 글쎄요, 어, 한 분은 조금은 망설이겠습니다. 어, 어떤 인센티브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출고할 때 노루모이센으로서는 조금, 음, 망설여지지 않을까 싶으네요.
시청자 여러분, 어설픈 리뷰지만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을 어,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 어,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뭐 많이 접하시겠지만은 저희 같이 시골 동네에 이렇게 산골에 사는 사람들은 차가 신차가 나와도 자주 볼 수는 없습니다. 주로 우리 시골 같은 경우는 포터, 어, 기아에서 나온 봉고차, 그 위주로 화물차는 거의 많이 어, 구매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차들은 시골에서는 거의 안 맞죠. 어, 시골에서는 음, 맞지가 않기 때문에 시골에서는 구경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차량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